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안녕하세요, 뻐꾸기입니다. 오늘도 애프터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 전에 before 영상에 담았었는데 일단 여기 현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십 평짜리 아파트입니다. 룸 세 개에 화장실 하나가 있는 공간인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현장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에 이제 센서가 히든으로 달렸거든요. 안 보이게 히든으로 지금 달렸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중문, 슬림 중문으로 이렇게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항상 많이 쓰던 슬림 중문이고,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 부분은 원래 있던 벽이고 기둥 같은 벽이 있었고, 그 다음 신발장이 있었는데 신발장이 원래 툭 튀어나와 있었어요. 여기 옆면이 구석진 공간이 있었거든요. 그 공간이 굉장히 보기 싫었기 때문에 여기 기준으로 장 라인을 맞춰줬어요. 그러면 장 깊이가 좀 얕아졌거든요. 그래서 신발이 안 들어가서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잡았습니다. 신발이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신발이 들어갈 수 있게 잡고, 여기 벽체 있죠? 벽체보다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요 라인을 최대한 맞춰줬어요. 그래서 이 현관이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하부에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이제 행잉으로 해서 띄워줬고, 그리고 신발 현관장 라인을 앞으로 좀 빼줬어요. 그 라인이 왼쪽에 작은 문 라인에서 최대한 가깝게 현관 라인을 좀 최대한 확장을 해줬거든요. 그리고 쭉 들어가면 이제 안방이 있고, 오른쪽이 이제 화장실입니다. 또 공간에 이제 끝에는 안방문, 그리고 그 우측에 화장실이 있고, 좌측에 이제 주방이랑 거실이 있는 구조인데, 거실이 원래 이 공간보다 조금 더 넓었었거든요. 다른 인테리어 했던 것과 동일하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필요했기 때문에 지금 이쪽 벽, 원래 기준점이 이 벽이 아니고 지금 여기 튀어나온 공간이 굉장히 보기 싫기 때문에 이 라인도 쫙 다 맞춰줄 겁니다. 원래 여기보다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 있던 벽인데 그 라인을 좀 빼주면서 수납 공간이 필요해서 이런 데 수납 공간을 다 넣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도 장이 들어갔는데 이 라인으로 도어가 들어갔어요. 여기 도어가 들어가고, 여기도 싱크대 문짝이 있고, 여기도 싱크대 문짝이 있고, 여기도 싱크대 문짝이 있어요. 그 사이에 여기 수납 공간을 다 넣어줬습니다. 깊이가 보시면은 한 백삼십, 백사십 정도 되는데 공간이 깊지 않다라고 해서 수납 공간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활용하게 쓰실 겁니다. 문 외에는 다 이제 장으로 지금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은 여기도 이 공간이 창고같이 문이 있었는데 그 문이 굉장히 보기 싫어가지고 이쪽에 이제 오픈 선반으로 해서 조명까지 넣어놨는데 이 부분이 이쁘게 꾸며 놓으면 알찬 공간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오픈형으로 뚫어놓은 데 말고 밑에 위에가 이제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이 부분도 이제 복도 공간에 한쪽에 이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콘센트도 넣어줬고 밑에도 넣어줬는데 사실 주방 쪽에 전자레인지 놓을 곳이 없어서 여기 밑에 전자레인지 놓을 공간을 여기 숨겨놨거든요. 다음으로 화장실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 두 개를 지나쳐 왔는데 방 두 개는 마지막에 설명드릴게요. 자, 화장실 보시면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희가 항상 화장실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듣는데 이번 화장실은 여기 조적벽을 세워주고, 그리고 젠다이에 졸리컷을 따주고 거기 위에 씻을 도구라든지 액세서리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 세면대를 보시면은 하부장형 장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위에 탑볼이 들어가고 세면 수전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변기도 들어가고 오른쪽에 변기 위에 이제 수납장도 챙겨줬고, 여기 보시면 샤워하는 공간이에요. 조적벽을 남겨두고 이제 도어를 하나 들어갔고, 그리고 지금 안에 보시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이쁜데 조적으로 쌓는 이 벽을 기준으로 이렇게 매입해서 선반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샤워 도구 같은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넓게 들어갔고, 그리고 무광으로 된 액세서리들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바로 주방 나오고 거실이 나올 텐데, 자, 여기 주방입니다. 이번 주방을 보시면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기둥이 있어가지고 냉장고를 좀 더 좌측으로 당겨오고 싶었는데 당겨오지 못했어요. 여기 냉장고를 넣지 않으면 거실과 주방 사이에 키 큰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최대한 무조건 냉장고를 세우는 게 일 순위였고, 싱크볼을 여기 넣고 싶었는데 여기 깊이가 안 나왔어요. 여기가 깊이가 안 나온 이유가 냉장고가 들어가고 남는 공간이 싱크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쪽으로 빼고 이쪽에 남는 공간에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만들고, 그리고 인덕션 자리와 싱크볼 자리에서 최대한 커 보이고 넓어 보일 수 있게 여기 반쪽을 더 반대편으로 더 달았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쪽 수납 공간 말고 여기도 보시면은 도어가 다 달렸어요. 수납함이 이쪽으로도 다 들어갔습니다. 수납이 들어가고 바의자, 바의자가 하나 둘 세 개 올라가서 이제 세 명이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됐고, 그리고 여기 대리석 상판은 오로라 상판을 사용해 줬습니다. 인덕션 위에 탄소 필터 후드가 들어가서 좀 고급진 느낌을 줬고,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최대한 개방감 있어 보이게끔 저희가 달고, 그리고 좌측에 선반을 이렇게 또 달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거실인데, 거실 보시면은 원래 비확장형이었어요. 그래서 이쪽에 베란다가 있던 공간인데 거실을 확장을 해줬습니다. 이쪽에 단열 공사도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중창까지 들어가고, 맞은편은 티비 자리, 그리고 이쪽이 소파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베란다.
베란다는 단열 효과가 좋은 터닝 도어를 달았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안방. 안방도 좀 변화를 좀 줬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항상 똑같은 안방만 보셨을 텐데 어떻게 바꿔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다다단! 자, 보시면은 이 중간에 낮은 가벽을 치고 그 위에 유리를 얹어줬습니다. 이 공간에 붙박이장을 넣었는데 항상 보던 붙박이장은 이것도 없이 그냥 중간에 이렇게 두거나 아니면 끝에 쪽에 일자로 쭉 들어가던가 그런 것만 보셨는데, 저희는 좀 요 중간 가벽을 통해서 공간 구분을 좀 해줬습니다. 이 벽을 기점으로 좌측은 침실이 되고 우측은 이제 파우더룸도 되고, 그리고 우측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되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활용적이고, 그리고 거기서 한번 보시면은 조명이 이 유리에서 비쳐서 이 조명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쪽에 오지 않아도 불을 켰을 때 충분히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협탁까지 들어갔고, 여기도 거울이 있어요. 여기도 거울이 있는데 여기도 터치하면 색상 바뀌는 거울이거든요. 세 가지 톤이 바뀌는 거울이 있고, 그리고 이쪽 클라이언트 분께서 이쪽도 이제 붙박이장 하나 정도는 거울을 달고 싶다 해가지고 여기 전신 거울이 도어로 딱 들어갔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작은 방 두 곳을 갈 텐데 같이 가보시죠. 자, 오시면서 여기 복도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 이 공간이 이제 다 수납함이 들어간 자리입니다. 현관 중문 좌우측으로 이제 작은 방들이 있는데 이쪽부터 들어가실 텐데 이쪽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을 들어가면 특별한 건 사실 없습니다. 최대한 이제 옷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 수납장을 짰는데 이쪽 부분에 쭉 이제 붙박이 장이 들어가고, 그리고 옷을 입으면서 그리고 전신도 볼 수 있는 거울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도 원래 기존에 창고 같은 장이 있었는데 그 창고장을 아예 없애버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제 붙박이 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드레스룸 전체가 드레스룸으로 꾸며진 공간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쪽 작은 방인데 여기는 사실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특별한 거 없고, 여기는 아마 게스트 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는 그냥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다 바꿨습니다. 다시 거실로 가보시면 지금 마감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벽은 벽지가 들어가고 실크 벽지가 들어갔습니다. 페인트 느낌이 나는 그래도 실크 벽지가 들어가고, 바닥을 좀 설명드리면 선호하시는 분들이 이제 편차가 있겠지만 마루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이런 대리석 같은 돌 같은 무늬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번 클라이언트 분도 어, 타일을 더 선호하셔서 이렇게 타일이 들어갔고, 저도 개인적으로 타일을 굉장히 좋아하고 타일이 조금 금액이 좀 더 나가기는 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애프터 현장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 이 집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여성분이 이제 혼자 사시는 공간이고 평수는 이십 평입니다. 아파트고, 그리고 클라이언트 분의 고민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최대한 넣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곳 저곳 안방도 수납 공간을 넣었고 넣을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넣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뻐꾸기 홈즈가 이제 육만 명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콘텐츠도 이제 또 하나 올라갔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는 뻐꾸기가 되겠습니다. 안녕.